네, 안녕하십니까. 모두의 우리 주성영 후보께서 말씀하신 대로 제가 우리 주성영 후보가 한 10여 년 동안에 지금 친교를 가지고 지냈는데, 오늘 여기 중랑구의 무소속으로 보궐선거에 출마를 하시면서 개소식을 한다고 해서 내려왔습니다. 제가 이 대구를 생각을 하면은 과거에 우리나라 정치에 주름을 잡던 곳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최근에 와서 대구가 우리나라 소위 정치에서 점점 왜소해지는 그러한 모습을 갖다가 보이는 것 같습니다. 그 이유는 제가 설명하지 않아도 여러분들이 잘 아실 겁니다. 대구의 정치를 활성화를 하려면은 좀 능력 있는 국회의원이 뽑혀가지고서 중앙정치에서 활동을 제대로 해야만이 제가 보기에 대구의 과거의 영광을 다시 찾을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그래 이번 보궐선거에서 우리 주성영 의원이 그동안에 정당을 갖지 않고 무소속으로 지내다가 이곳에 지금 보궐선거에 출마를 하시기 때문에 사실 이 국민의힘이, 제가 작년에 국민의힘이라는 당명까지 만든 사람입니다만은 지난 4월 20년 4월 15일 선거에서 아주 수도권에서 대참패를 해가지고서 의석수가 굉장히 적습니다. 그래서 의석수 하나가 굉장히 중요한 것이 지금 이 국민의힘의 입장이고, 앞으로 국민의힘이 대선에서 승리를 한다고 할지라도 국회에서의 뒷받침이라는 것이 절대적으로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이번에 이 보궐선거는 참 국민의힘의 전 의원이 귀책 사유가 있어서 국민의힘이 공천을 못하고, 또 국민의힘에 있는 사람은 탈당을 해서 출마하면 안 된다고 당의 기본 방침이 서 있는 그런 지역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지금 이미 대구에서 재선을 하고 이번에 이 중랑구에서 3선을 향해서 출마를 하신 주성영 의원을 꼭 당선시킬 수 있도록 여러분들이 최대의 노력을 경주를 해서 우리 주성영 의원을 갖다가 국회로 보내면은 우리 주성영 의원이 중앙정치에서 과거의 경험을 바탕으로 해서 보다 활발한 정치 활동을 함으로써 대구의 사실은 과거의 정치적인 영광을 되찾을 수 있는 그러한 계기를 만들 수 있는 분이라고 제가 생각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 참석하신 여러분들께서는 모두가 협력을 해서 3월 9일 이 보궐선거에서 반드시 우리 주성영 후보가 당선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 주시라는 당부의 말씀을 드립니다. 감사합니다.